운다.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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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베베 유품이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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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어? 김율이 죽었어. 어? 어떡해.
제가 제가 한번 가볼게요.
아, 님까지 죽으면 나 진짜 운다.
어?
쟤는 안 부수는 것 같은데?
이거 이거 건너갈 수 있는데.
안 돼, 우리 그랑이 안 돼.
아,
아니야, 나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어, 이제.
할 수 있어?
그러면 손전등 손전등 내려놓고 가.
<laughs> 불신 마이너스.
해볼게.
어?
음.
<laughs> 야!
내가 말했지, 안 된다고. 박스. 존나 신나.
뭐야 이거?
할인하길래 샀다.
우와. 사십구, 사십구.
백 퍼센트래.
어? 야, 거기 있으면 안 맞냐?
아, 살짝 나올까? 어? 왜, 왜 화났어?
분, 분박스 하지 말래! 분박스 하지 말래!
분박 사지 말래.
미친.
어, 이건 사야 돼.
뭐?
뭐? 뭐?
설마, 인형 파자마맨? 와!
맞아. 짜무짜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부들거려.
가야지. 아, 수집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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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집벌레. 벌레, 벌레, 벌레. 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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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출발! 아, 잠깐만. 아, 아, 아.
어, 야, 베베.
야, 잠깐만, 나 없는데? 됐다. 출발해, 출발해. 출발해.
했는데 나 죽어.
빨리.
출발했어.
야, 나.
아. 근데 출발은 했는데 나 죽었네.
빨리 출발하라.
어떡해. 아니, 내가 나 이려.
저거 고인물 스텝이야.
아, 씨발, 갈 수 있나? 내려봐.
어? 파이팅! 어머! 베베가 죽었어!
뭐지? 뭐가 이렇게 많이 나오지? 뭐 어, 없는데? 뭐 없는데?
어, 으아와. 야, 이리 와. 들어와, 숨어. 야, 들어오라고. 너 뭐해? 들어오라고 빨리.
야, 시체, 시체는 안 줘도 되지?
뭐해 진짜. 야, 너 왜 거기 멍하니 서 있어?
누구 죽었어?
다 죽었어. 너랑 나 빼고.
어, 콘님 죽어 있으면은 들고 와볼게요.
야, 안 들고 와도. 어? 어? 저렇게 돌아와, 안 돼! 어, 님들아, 나 무서웠어. 아니, 그거 까맣고 하얀 애가 계속 돌아다녀가지고.
안돼! 안돼!
왜? 왜? 우리 출발할까요? 아, 나 왜 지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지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